이제 앞으로 캠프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략하게 한번 쭉 브리핑 해드릴 거고, 오늘, 오늘은 그러면 뭐 하는지 그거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중간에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어, 치고 들어오세요. <laughs> 제가 그, 어, 강의라고 하지, 아이고, 좀 더 확대해야겠네요. 강의라고 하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네, 저희가 정규 세션이잖아요. 근데 아시겠지만 세션은 강의랑 다르게 참여형이잖아요. 네, 그래서 가능한 여러분 생각을 많이 물어볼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생각을 많이 들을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같이 나눌 거예요. 그러면서 생각의 흐름을 음, 교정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교정할 거예요, 같이. 네. 더 좋은 방향으로 교정할 거예요. 그게 이 캠프가 전해주는 가장 큰 가치일 거예요. 생각의 흐름을 교정하는 거예요. 네. 생각도 교정하지만요. 그래서 사실은 음, 지금 저희가 이렇게 캠프로 모인 거는 일방적인 온라인 강의랑은 조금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많은 참여를 하실수록 많이 얻어가실 수 있다. 그걸 다시 말씀드리면서 가장 먼저 팔 주 동안 우리 뭐 하는지 전체 흐름 브리, 브리핑 한번 드릴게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일 주차 오늘 뭐 할 건지 얘기하면서 정규 세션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팔 주 전체 흐름부터 먼저 설명드릴 텐데 혹시 그 캠프 저희 커리큘럼 다들 보셨나요? 어때요?
음. 네, 네, 봤습니다.
어, 어, 어떠셨나요?
네.
뭐 한님 어떠셨어요? 보시고 뭐 어떤 생각이셨어요?
어,
첫인상 같은 느낌이랄까?
첫인상? 아, 저는 뭔가 비슷한 수업을 대학교 때 해본 적이 있어서, 네, 그래서, 어, 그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겠구나.
음,
어느 정도 청사진이 좀 그려지긴 하더라고요.
어, 무슨 수업이었나요?
그건 UX, 유아이 관련된 수업이었는데, 사용자 <clears throat> 그 설문조사 해가지고, 페르소나 좁혀서 그 타겟을 완전 좁, 좁게 가져가서 그거에 맞는 기능들을 개선하는 뭐 그런, 네, 그런 수업이었습니다.
오, 그렇군요. 어, 좋네요.
네.
또 다른 분들도 어떤 인상 받으셨는지 궁금하네요.
음,
저도 약간 비슷한 경험 있었는데 그 테오의 스프린트라는 거에 전에 한번 참여한 적이 있었는데
아, 알죠, 알죠.
네, 조금 비슷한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는 한 오 일 정도밖에 일정이 없어서 사이트에서 막 해커톤 하는 거 마냥 밤새면서 그랬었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피이씨는 조금 long-term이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유저 관점에서 유저 친화적인 어떤 생각이나 이런 것들로 먼저 접근을 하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재밌을 것 같다?
음, 음.
그리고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재영님은 어떠셨나요?
어, 네, 그,
이거 뭐 꼭, 꼭 가- 비슷한 경험 안 하셔도 돼요?
아, 네, 어차피 없기 때문에.
아, 네.
<laughs> 네. <laughs> 아, 전에 잠깐 토이 프로젝트식으로 하던 거에서 약간 비스무리하게는 해봤는데 좀 이렇게, 이런 게 사실 좀 그 틀이 없으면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 그렇죠.
그- 네, 그래서 이번에 좀 제대로 진짜 해보겠구나 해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사실은 경험하신 것들이 저는 너무 감사하고 이런 경험이 Product Engineer Camp 할 때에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왜냐하면 Product Engineer Camp가 어떻게 진행되냐면 일 주차부터 삼 주차까지는요. 코드를 한 줄도 치지 않아요. 네.
음.
기획을 해요. 그런데 이게 무슨 기획이냐면은 문제 해결하는 기획이에요. 제가 왜 이걸 한 번 더 강조하냐면 음, 우리가 Product Engineer Camp로 궁극적으로 얻고자 하는 게 있어요. Rebranding을 곧 할 거예요. 칠, 칠 기가 끝나면, 여러분들 기수가 끝나면 rebranding을 할 거예요. Product Engineer Camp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얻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얻고자 도와드리는 거. 제가 여러분들, 참가자분들이 얻었으면 좋겠는 거는 AI 시대에서 좀 과격한 단어일 수 있는데 살아남는 법이에요. 이게 어그로가 아니고 정말 <laughs> frontend engineer가 자리가 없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진지하게. 그래서 역할을 확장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역할 확장이 AI 시대에 살아남는 법이 될 거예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되게 음, 시급하고 어, 중요하다. 왜냐하면 AI 시대가 생각보다 너무 빨리 오고 있기 때문에. 네. 방법을 모르면 더 위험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했냐면 AI 시대에 살아남는 법 중에서는 여러분이 어, 찾아보셔도 돼요. 제가 지금 이 세션, 정규 세션에 하는 모든 단어나 이런 것들은 다 여러분이 키워드로 공부하셔도 되는 거고, 뭐 블로그 아무 데나 다 쓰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다 오픈하셔도 돼요. 근데 그만큼 여러분이 꼭 키워드 하나하나를 깊게 공부해 볼 필요가 있는 걸 말씀드리긴 해요. 완전 최신 개념일 거예요. 그 vibe coding이라는 게 있어요. 뭐 특별한 거 아니에요. 그냥 약자고, 근데 이게 이제 어디서 나왔냐면은 혹시 Y 컴비네이터라고 아시나요? 아, 네. 뭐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몰라도 상관없어요. 아시면 좋고. 뭐냐면 혹시 그럼 에어비앤비는 아시나요? 에- 에- 에어비앤비 에어비앤비.
네, 네, 알고 있습니다.
아, 그쵸? 아, 아, 모르 알고 깜짝 놀랐네요.
<laughs> 네네네네.
네.
<laughs>
에어비앤비 그리고 뭐 드랍박스,
어, 네.
네, 이런 회사들의 초기 투자자예요.
아, 아.
음.
네, 그리고 Y 컴비네이터 씨이오가 누구냐면 전 씨이오죠. 전 씨이오. 샘 알트만이에요.
<clears throat>
그 오픈 에이아이 만든 사람이에요.
음.
네, 챗지피티 만든 사람. 뭐 그래서 아무튼 엄청 유명한 venture capitalist, 그러니까 투자자인데 제가 왜 이 얘기 하냐면 여기에서 정말 많은 성공적인 스타트업을 키워냈어요.
음.
근데 그 성공적인 스타트업을 키워내서 성공적인 스타트업을 키워내는 걸 방법론으로 만들었어요, 얘네가. 계속 그렇게 방법론을 만들고 있고 업데이트하고 있는데 최신으로 나온 게 이런 vibe coding이라는 거예요. Y 컴비네이터 유튜브 채널 보시면 있어요. 이 영상. 그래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한 시간, 한 시간 좀 안 될 텐데 vibe coding이라는 게 뭐냐면 문제 해결이라는 거예요. 코딩은. 그래서 엔지니어의 역할이 더 이상 코딩 짜는 거 아니고 문제 해결하는 걸로 바뀔 거다. 플러스 시스템 아키텍처로 바뀔 거다. 인 거예요. 네. 큰 흐름이 이래요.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문제 해결 배워요. 삼 주차까지. 네. 그리고 사 주차부터 오 주차는 설계인데 이 설계가 이제 시스템 아키텍처예요. 이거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FE 관점인데 사실은 full stack이에요. 네. Full stack이라고 해도 여러분 그렇게 어려운 거 없, 없어요. 여러분 다 잘 아시잖아요. 네. 쉽게 쉽게 갈 거예요. Next.js 써서 쉽게 갈 거고 우리는 어떤 기술, 뭐 복잡한 기술 그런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더 중요한 거는 이 기술을 써서 내가 어떤 문제를 해결했느냐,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설계를 배우고요. 그 다음에 육 주차부터 팔 주차까지가 구현인데요. 이 설계 기획 단계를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네, 그러면서 구현할 거예요. 이때 이제 cursor를 주로 사용하게 될 거예요.
혹시 여기까지 제가 간략하게 브리핑 드렸는데 질문이 있으신가요? 어,
이 커서 사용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 고민 많이 했어요. 여러 가지 에디터들이 있고 툴이 많은데 왜 커서냐? 커서는 바뀌어도 되는 툴이긴 해요. 바뀔 수 있는 툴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큰 커서 사용 이유는 맥락 추론 때문이긴 해요.
음,
맥락 추론? 그런데 맥락 추론이라는 게 뭐냐? 그냥 아주 쉽게 얘기하면 이제 앞에 있는 내 repo에 있는 코드들을 얘가 이해하고 그 다음 코드를 만들어낸다 인 거죠. 근데 그게 뭐 혹시 Windsurf라는 툴 들어보셨나요?
네.
네.
예, 얘도 되게 잘 하긴 하거든요.
<clears throat>
잘 해요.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 주관이긴 해요. 뭐 다 제 주관이지만 <laughs> 커서는 창업자의 철학이 있어요. 그게 Windsurf도 철학이 물론 있는데 커서의 철학을 따라가는 부분이 있어요. 이 철학이 뭐냐면 커서 창업자의 철학은 우리는 음, 개발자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개발자에게 음, 플러스 알파, 즉 뭔가 아이언맨 수트 같은, 네, 개발자의 능력을 강화시켜줄 도구를 만들고 있다 라는 게 철학이더라고요. 커서 처- 창업자의 철학이. 그래서 이런 철학을 가지면 계속 그런 제품으로 디벨롭 되겠구나라고 생각했어요. 커서가 떨어지는 것도 있고 잘하는 것도 있는데 결국에 이 철학은 제품이 방- 개발된 방향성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이런 방향성, 이 방향성이면 뭐 계속 그냥 따라가도 되겠구나라고 생각해서 이걸 골랐어요. 어, 너무 좋은 질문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네네.
다 질문 주셔도 돼요. 또 질문 있나요, 혹시?
그러면은 저희는 그럼 이제 육 주차부터 팔 주차까지는 이제 커서를 사용해서 꼭 구현을 해야 되는 건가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커서가 사용할 때 아마 제가 알기로 지금은 이 주인가? 그 무료 체험 기간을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런데 만약에 음, 사용해 보신 적이 없다면 저는 유료 구독을 <laughs> 추천드리긴 해요. 네, 이건 뭐 선택 사항이긴 함- 합니다만. 네.
우선 그래요. 또 질문 있나요? 없으셔도 돼요. 있으시면 주셔도 좋아요.
Stack은 혹시 그 기술 stack은 정해져서 시작하는 걸까요?
맞아요. 기술 stack은 Next.js가 될 거예요.
음,
그리고 디비는 따로 정해진 거 없어요. 뭐 알아서 쓰시면 돼요.
음.
유일하게 정해진 건 Next.js다. 그리고 아키텍처 방법론은 에프에스디를 사용할 거예요. 이 두 가지만 확정이에요.
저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아, 그 지피티랑 코파일럿을 돈 내고 한 일 년 정도를 계속 사용을 하다가 실제로 업무에서도 그냥 코드 generate 하는 거를 되게 많이 썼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다가 커서가 좋다는 얘기를 들어서 커서를 최근에 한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해봤어요.
네,
그 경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커서의 장점이 얘가 지금 내 프로젝트의 context나 이런 걸 주입시킬 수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써봤는데 어, 뭔가 제가 잘 못 쓰는 걸 수도 있는데 저는 막 그렇게 엄청 만족스럽지는 않았거든요.
네, 그럴 수 있어요.
어, 그, 하여튼 뭐 그 생각이 하나 있고, 그다음 두 번째는 사실 요즘에 그런 AI 도구를 최대한 안 쓰려고 하고 있어요. 특히 코드를 생성하는 부분은 거의 안 맡기고 있거든요.
네, 네,
궁금한 지식이나 이런 거는 많이 물어보는데 코드는 웬만하면 제가 직접 치려고 하고 있어요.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경찬님이 지금 이 과정에 커서를 이렇게 넣으신 거는 어, 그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넣으신 거죠?
그렇지만 그 이유가 더 궁금하다 이군요. 질문.
네네네. 네네.
우선 첫 번째, 어, 그러니까 커서가 만족스럽지 못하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만족은요, 어, 육 기를 제가 캠프를 운영을 직전에 했잖아요. 그분들이 저에게 준 후기를 보면 이 생각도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해요. 만족하도록. 왜냐하면 사용 방법에 따라서 퍼포먼스가, 아이고, 사용 방법에 따라서 퍼포먼스가 아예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커서가 얼마나 좋은 결과물을 내놓는지 그 결과물의 quali, quality가 달라지기 때문에. 네, 사용 방법에 따라서. 그래서 제가 이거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거는 원영님이 못 써서 그래요. <laughs> 이렇게 말하는 게 돼서 제가 조심스러운 건데 제가 네, 제가 말하는 포인트는 그 그게 아니라 이제 어, 당연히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아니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했어요.
처음엔 어떻게 쓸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그렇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요거 하나 말씀드리고 두 번째, 저는 손 코딩하는 거 너무 강추해요.
왜 강추하냐? 지금 삼 년 차, 사 년 차 이렇게 묶어서 칠 기가 됐어요, 구성이. 삼, 사 년 차 때는 손코딩 해야 되는 시기라고 저도 생각해요. 네. 이거는 반박의 여지가 없어요. 근데 왜 커서 하냐? <laughs> 근데 왜 커서 하냐? 아이고, 죄송해요. 들어가야지. 왜 커서 하냐? 이거 두 개 같이 해야 돼요. 네. 여러분 지금 시간이 없어요. 손코딩만 하고 있기에는 이 발전 속도가 너무 빨라요. 그래서 손코딩 왜 하냐면 결국 나중에 손코딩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똑같아요. 알고리즘 문제 왜 푸냐면 알고리즘 안 풀려고 푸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커서가 손코딩, 커서 코딩 해줄 거예요, 이제. <laughs> 그때 내가 손코딩 안 해보면은 커서 코딩에 대해서 평가를 할 수가 없어요. 어려워요, 평가하기가. 그리고 읽는 속도가 느려요. 코드 읽는 속도가 느려요. 손코딩을 안 해보면. 그러니까 손코딩 무조건 해야 돼요. 많이 하세요. 뭐 십만 줄, 만 줄 뭐 이런 프로젝트도 있던데 아무튼 많이 하세요. 많이 할수록 좋아요. 그런데 목적이 손코딩 자체를 더 잘하기 위해서가 되면 안 돼요. 네. 손코딩 하는 목적은 여기 있는 것처럼 손코딩 안 하려고, 안 하려고 손코딩 해야 돼요. 이 말인즉슨 커서가 코딩하게 해야 돼요. 이제는. 무조건 그렇게 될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뭐 거부한다고 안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때 무슨, 어, 산업혁명 시절에 기계 막 다 부시는 그런 사람들이 <laughs> 나타났다고 하는데 기계 부셔도 결국엔 기계가 다 사용되잖아요. 공장에서. 그런 거랑 똑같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거 뭐 다른 분이 얘기해 주신 비유인데 그렇기 때문에 커서가 하는 코딩을 잘 평가하기, 평가, 판단하기 위해서 손 코딩 많이 하세요. 그런데 커서 코딩도 같이 해야 돼요. 그래야지 어떻게 쓰는지 알아요. 그리고 나중에 바로 스무스하게 갈아탈 수 있어요. 끄고, 끄고 많이 하세요. 끄고 많이 하시고, 저 요즘도 저도 끄고 가끔 해요. 근데 이제 끌 필요 없이 읽으면 또 그게 훈련돼요. 나중에는. 네, 많이 읽게 되니까. 그 매니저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네. <laughs> 제 사수가 생기는 거죠. 이거 좀 주-, 중요한 얘기인데 방금 얘기는. 또 질문 있나요? 질문 너무 좋아요. 여러분 너무 좋아요. 실기 벌써 너무 저 너무 기대가 돼요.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없어도 돼요. 질문 있으시면 주세요. 음, 없으시면 넘어갈게요. 저희 원래 여기에서 삼 분 쉬는데 혹시 쉬는 시간 필요하신가요? 아니면 그냥 달려도 되나요? 여쭤볼게요.
저는 물만 떠오고 싶은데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삼십 분까지 삼 분만 잠깐 쉴까요?
네. <laughs> 네. 아, 여기서 안 쉬겠다고 하면은 나쁜 놈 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삼 분 쉬고 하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네, 네. 아, 이 삼십 분에 만나죠? 뭐, 이 분 후에.
아,
삼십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삼십 분에 만날게요. 뭐, 비디오 끄셔도 되고 편하게 계세요. 저도 물, 물 한 좀 떠.
네.
네.
재영님 오시면 바로 시작할게요. 아, 오셨나요?
네.
네. 어, 재영님 또 비디오 부탁드립니다.
네.
이거 원영님이 사실 너무 좋은 질문 또 주셔서 이 얘기에서 조금 더 이어갈 수 있는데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우리가 여기에서 사용 방법을 배운다고 했잖아요.
네.
육 주차에 커서를 켤 거예요. 아마도. 빠르면 오 주차. 네.
음,
켜서, 커서 키는 시기예요. 커서 키는 시기 오 주차. 빠르면 오 주차, 보통 육 주차. 사용 방법은 언제부터 배우는 걸까요?
육 주차요.
<laughs> 그럼 제가 물어보지 않았겠죠.
어, 네.
일 주차부터 <laughs> 배워요. 일 주차부터 배워요. 네.
네.
왜 제가 이 얘기하냐. 기획이 커서 사용 방법이에요.
음.
네. 설계가 커서 사용 방법이에요. 좋은 기획을 하면 탄탄한 설계가 나오고요. 그러면 커서에게 구현시키는 게 너무나도 쉬워질 거예요. 그리고 고퀄리티 결과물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커서 사용법을 배우는 건데 사실 커서는 툴, 툴일 뿐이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로 코딩하는 방법 배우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AI 시대에 살아남는 법 가르쳐 드리는 거라고. 네. 그래서 뭐 이런 여러 가지 단어들, 개념들 많이 얘기했지만 핵심은 이거예요. AI 시대에 살아남는 방법, 즉 AI 코딩 방법의 핵심. 그건 뭐냐면 에이아이를 사수로 보는, 그러니까 음, 부사수로 보는 거예요. 네. 나의 주니어로 봐야 돼요. 나의 주니어로 봐야 돼요. 네. 이 시선의 변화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이 부사수, 주니어 이런 단어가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거 질문이에요. 네. 정답 없어요. 이거 이건 같이 얘기해보고 싶은 거라서.
음.
주니어나 부사수 이 단어가 뭘 의미하는 걸까요?
팀워?
팀원이다. 어, 네. 이것도 뭐 충분히 맞는 얘기죠. 또 다른 분들도 궁금하네요.
한창 배우는 사람.
배우는 사람,
네.
도와주는 사람?
도와주는 사람. 사실 다 맞는 말씀이에요. 팀원이니까 이제 도와주고 또 배우는 위치에 있는 거죠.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다 맞는 얘기예요. 이, 이 부사수랑 주니어가 여기 지금 이 맥락, AI 부사수, AI 주니어라는 맥락에서는 다 맞는 얘기인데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구현해주는 사람이라는 의미예요. 잉? 갑자기 구현?
주니어가 구현하면은 시니어는 뭐 할까요?
시켜요.
시키죠. 아, 너무 좋아요. 시킨다. 시키죠. 어떻게 시킬 수 있을까요?
음,
보통 시니어, 어, 말씀하세요.
요구사항을, 요구사항을 명시해가지고,
말씀하세요. 네. 시, 시키죠.
네.
어, 또, 또 말씀하셔도 돼요. 제가 말을 끄는 것 같아서.
아, 그냥 요구사항 명세하고 어떤 구현 방법으로 할지 얘기하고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그걸 안내해주는?
정답이에요? <laughs> 정답이 없다고 했지만 정답이 나와버렸네요. 네. 완전히 제가 말하려는 거랑 똑같이 얘기했어요. 네. 시킨다는 이거예요. 이걸 알아서 시키는 거예요. 이거 보시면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요구사항 명세? 어디서 나오냐면은 여기에서 나와요. <laughs> 네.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요구사항 명세. 구현? 어떻게 구현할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 잘 해야 요거 잘 정리해 놓으면 그걸로 시키면 구현 잘한다는 거예요. 네. 그걸로 시켜야 돼요. 커서한테. 네. 그러니까 일 주차부터 커서 사용법인 거예요.
음.
그러면 커서 사용법 시작할게요. 첫 번째 문제 정의예요.